여러분, 이번 중간고사에 꼭 이것만은 알아야 될 거 몇 가지만 짚고 가볼까요? 자, 첫 번째, 생물의 구성 단계죠. 세포, 조직, 기관, 개체 당연히 알겠죠. 그 중에 식물은 조직계 잊지 말고 동물은 기관계 잊지 않아야 되겠죠. 특별히 기관의 종류를 꼭꼭꼭꼭 나열해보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영양소의 검출 반응 반드시 나오겠죠. 네, 녹말을 찾는 방법, 당분을 찾는 방법, 단백질을 찾는 방법, 지방을 찾는 방법, 각각의 시약과 색깔 변화 꼭 기억해야 하며, 당분을 찾는 베네딕트 용액은 가열을 해야 되는 조건, 반응을 빨리 보기 위해서죠. 잊지 마세요. 그 다음, 소화효소의 특징, 소화효소의 각각의 특징 알아야 됩니다. 한 종류 효소는 몇 가지만? 한 가지만 분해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열과 pH에서 변할 수 있다라는 거. 변성이죠. 그리고 소화효소인 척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소화효소가 아닌 위액과 쓸개즙 기억해야 되겠죠? 각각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도 반드시 기록해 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 3대 영양소를 소화시키는 장소는 어디인지? 자, 소장이죠? 그렇지만 질문을 바꿔서 3대 영양소를 소화시키는 소화효소를 모두 분비하는 곳이라고 하는 순간 답은 달라져야 되겠죠? 이자입니다. 그 다음 순환계로 넘어가 볼까요? 순환계에서 온몸 순환, 또 폐순환 각각의 경로 꼭꼭 그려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경우에 온몸 순환이 정맥혈을 동맥혈로 바꾸는지 동맥혈을 정맥혈로 바꾸는지도 기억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놓치기 쉬운 각각의 혈관의 특징입니다. 혈압은 어떠한가? 혈류 속도는 어떻지? 자, 총담 면적은, 두께는, 탄력성은 반드시 풀어봐야 됩니다. 생각보다 우리 친구들을 괴롭힐 거예요. 그 다음 호흡계. 호흡이란 영양소를 분해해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다. 이 호흡의 정의를 잘못 생각하기 쉬워요. 아는 대로 쓰면 큰일 나겠죠. 반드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얻는 과정 잊지 마시고, 그 다음 호흡운동의 원리는 가로막과 갈비뼈의 상하운동인 거 아시죠? 그 과정 일일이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자, 폐동맥, 폐정맥, 모세혈관 사이의 기체 교환의 원리 확산과 어느 방향으로 어떤 기체가 이동하는지, 또 그 기체는 누가 운반하는지 각각을 기억해서 그려보고 또 스스로 나열해 보면 좋은 점수 얻을 수 있겠죠.
그 다음 자, 배설계입니다. 배설계 생각보다 어렵죠? 자, 배설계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여과, 재흡수, 분비의 과정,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또 왜 그렇게 일어나는지 다 알아야 되겠죠? 특별히 보통은 표로 정리되어 나오는 단백질, 알기가 커서 여과 안 되겠죠? 자, 포도당 100% 재흡수 되겠죠? 무기염류 일부만 재흡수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소는 어떻게 되죠? 요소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되죠. 요소는 물이 대부분 재흡수되기 때문에 농축된다는 사실, 절대 분비가 아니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물질의 특성 단원이죠. 자, 물질의 특성, 물질의 분류부터 순물질인지 혼합물질인지 구분할 때는 물질로 구분한다. 자, 그런데 조심해야죠. 혼원소 물질인지 화합물인지 구분할 땐 물질이 아니다. 원소의 종류가 한 가지냐, 두 가지 이상이냐 구분 기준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물질의 특성. 겉보기 성질, 간단한 도구나 감각기관에 이용한 겉보기 성질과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 밀도, 용해도 외에는 물질의 특성이 아니다. 온도 특성 아니죠. 자, 순물질과 혼합물을 구분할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자, 순물질은 일정한 구간에 나타나겠죠? 빨간색으로 나타난 혼합물은 끓는 점이 높다. 끓는 동안도 온도가 계속 올라간다. 끓는 점이 올라간다. 어는 점은 반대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녹는 점은 어떻게 될까요? 고체 고체 혼합물의 녹는 점은 각각의 녹는 점보다 낮다. 여기서 특별한 예시, 땜나 퓨즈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밀도죠. 밀도란 물질의 특성인데, 자, 밀도의 정의를 놓치는 친구들이 있어요. 밀도의 정의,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이다. 또는 단위 부피에 대한 질량이라는 거 정의 꼭 챙겨야 합니다. 자, 밀도에서 질량은 변치 않기 때문에 부피 변화는 곧 밀도의 변화겠지요. 밀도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각각의 상태에 맞추어 계산해보고 또 실제로 문제 풀어봐야 합니다. 자, 밀도 그래프. 밀도 그래프에서 기준은 물입니다. 물보다 밀도가 큰지 작은지 비교해야 되겠죠. 그 다음은 순금과 왕관의 질량과 밀도, 부피와의 관계 꼭 체크하기 바래요. 그 다음은 용해도입니다. 용해도의 정의, 어떤 온도에서 용매 얼마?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람수라는 정의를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특별히 용액 아니죠. 용매라는 거 꼭꼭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와 압력과의 관계인데 온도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때, 압력이 어떻게 변화할 때, 용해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실험을 통해 구분해야 합니다.
특별히 자, 용해도로 물어봤는지 기체 발생량으로 물어봤는지 꼼꼼하게 비교해서 문제 풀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자, 혼합물의 분리죠. 혼합물의 분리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물질의 특성만 기억하고 각각의 특성에 해당하는 실험 장치를 기억하면 쉽게 풀 수 있죠. 층류장치, 분별 깔때기, 거름장치, 크로마토그래피 이것만 챙겨도 우리 친구들이 혼합물을 분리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힘을 내보도록 해요. 자, 물질의 특성 어렵지 않아요. 조금 더 노력해서 좋은 결과 얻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는 대치MSG영재교육의 여은희 선생님이었습니다.